NBA Final에서 또다시 안타까운 부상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서부 컨퍼런스에서 파이널에 오른 피닉스의 센터 다리오 사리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팀닥터 지망생 남동욱입니다. 오늘은 다리오 사리치의 무릎 부상에 대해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부상 장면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Top에서 공을 잡은 사리치가 hands-off 하는 척 하면서 안쪽으로 돌파를 해 들어가고 점프 stop으로 공을 잡는데 뭔가 착지가 조금 불안해 보였죠. 다른 각도로 한번 살펴보시죠. 뒤쪽에서 봤을 때 jump stop을 하는 순간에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게 되었죠. 앞쪽에서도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 착지하는 순간에 허벅지가 약간 안쪽으로 돌아가면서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게 됩니다. 이게 전방 십자인대가 끊어지는 가장 흔한 메커니즘입니다. 먼저 무릎의 구조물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뼈부터 살펴보면 허벅지뼈, femur가 있고요. 무릎뼈, patella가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살펴본 정강이뼈 tibia, 종아리뼈 fibula가 보입니다. 무릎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주고 충격을 완화해주는 두 가지 구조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릎의 안쪽과 바깥쪽에 있는 반월판 meniscus가 있고요. 뼈 끝에 붙어있는 연골, cartilage가 있습니다. 우리 왜 치킨 뼈에 붙어있는 그 연골 아시죠? 그거랑 똑같은 구조물이 우리 무릎에도 있어요. 무릎의 안정성을 유지해주는 네 가지의 중요 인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뒤쪽부터 보시면 정강이뼈가 뒤쪽으로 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PCL, 그리고 정강이뼈가 앞쪽으로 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ACL. 이 ACL이 바로 사리치가 다친 전방 십자인대입니다. 부수적으로 무릎의 바깥쪽에서 볼 수 있는 LCL, 무릎의 안쪽에서 볼 수 있는 MCL이 있습니다. 전방 십자인대를 자세히 살펴보면 허벅지뼈에는 약간 바깥쪽에, 중앙에서 약간 벗어난 바깥쪽에 붙어있고, 정강이뼈에는 앞쪽에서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약간 안쪽에 붙어 있어요. 전방 십자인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강이뼈가 앞쪽으로 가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역할도 하지만 추가로 무릎이 이렇게 회전하는 것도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사리치가 다친 것처럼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게 되면 전방 십자인대가 조금 팽팽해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 허벅지뼈가 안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여기 붙어 있는데 허벅지뼈가 안쪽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전방 십자인대가 이쪽으로 가겠죠. 조금 멀어지면서 이렇게 팽팽해지는, 긴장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정강이뼈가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여기 붙어 있으니까, 안쪽에 붙어 있으니까 바깥쪽으로 돌아가면 요 전방 십자인대가 또 팽팽해지겠죠. 요렇게 갑자기 방향 전환을 하면서 허벅지뼈가 안쪽으로 돌아가고 정강이뼈가 바깥쪽으로 돌아가면서 이 인대에 큰 무리가 가게 됩니다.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ACL이 파열될 때는 또 혼자 파열되지도 않아요. 보통 안쪽으로 무릎이 꺾이면서 여기 아까 보셨던 MCL이 찢어지고 무릎 바깥쪽 뼈에 붙어 있는 연골, 아까 보셨죠? 연골에도 손상이 가요. 그리고 뼈가 부딪히면서 뼈에 멍이 들 가능성이 있어요. 이래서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스포츠 선수에게는 골치가 아파요. 사리치의 경우에는 다치고 나서 꽤나 통증이 심해 보이고 절뚝거리는 것도 조금 심해요. 무릎에 제대로 무게를 실지도 못하는 것 같고 라커룸으로 가는 과정에서 부축까지 받아야 했죠. 제가 볼 때는 전방십자인대는 그레이드 2 이상의 파열인 것 같습니다. ACL은 흔히들 수술해야 된다고 알고 있지만 수술을 하지 않고 재활을 하는 경우도 꽤나 있어요. 하지만 수술을 했을 때 그리고 안 했을 때 각각 문제점이 있어요. 수술을 하지 않았을 때는 무릎의 불안정성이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반월판의 손상이 갈 가능성이 더 높아요. 대신 수술을 했을 때는 무릎의 뻣뻣함 때문에 가동 범위가 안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근육의 위축 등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방향전환이 많고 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스포츠 선수, 특히 농구의 경우에는 거의 수술을 하고 재활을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게 됩니다. 스포츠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짧으면 4개월, 그리고 1년까지 재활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다리오 사리치 선수의 부상이 심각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